안녕하세요. KT 새노조 위원장 김미영입니다. 긴 연휴 잘 보내셨습니까? 얼마 전 토탈 영업 티에프 선거 공고가 있었습니다. 일노조 선거라 저희는 관심도 없고, 뭐. 그런데 작년 구조조정을 합의한 일노조의 지부장들이 다시 지부장으로 나선다는 겁니다. 반성과 사과가 먼저지요. 염치가 없는 게 아니면, 양심이 없는 게 아니면 지부장으로 나서면 안 되지요. 노사 합의한 노동조합이 그때 우리들이 얼마나 힘들고 속상하고 어, 어려웠습니까? 그렇게 만든 노동조합의 지부장들이 그때는 아무런 역할도 못하다가 지금에 와서 사측의 불합리한 요구에 조합원 동지 여러분의 권익을 보호하고 우리의 목소리를 내는 지부장이 되겠다며 출마를 했습니다. 아니, 지금까지도 안 한 일을 하겠다고 하는 게 말이 됩니까? 그리고 구조조정할 때에 그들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중앙본부 쫓아가고 목소리를 내야 하는, 노동자들을 대신해서 목소리를 내야 하는 지부장들 어디 있었습니까? 다 모르쇠로 일관했던 지부장들이 지금에 와서 지부장으로 나온다. 이거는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부장 하시면서 승진하고 고과 잘 받고 다 챙길 거 챙기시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하니까 노동조합을 헌신하고 봉사하는 것이 아니라 권력으로 보는 거 아닙니까? 한자리 하는 걸로 보는 거 아닙니까? 노동조합 그렇게 만들면 안 됩니다. 노동조합 같이 하는 사람으로서 정말 자존심 상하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다시 나온 지부장들은 안 된다라는 얘기를 하려고 저희 유튜브를 찍게 되었습니다. 얼마 전 젊은 친구 하나가 열심히 살았는데 자괴감 들고 내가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다며 유명을 달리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안창용 부사장이 자괴감 줄고 못 살게 굴게 해서 어렵게 만들겠다고 했지요. 그러면 적어도 이 노동자의, 이 젊은 친구의 죽음에 대해서 노동조합이 나서서 책임자를 처벌해라. 유가족들에게는 이거는 산재다 라고 얘기하고 대책을 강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미안하다 이렇게 만들어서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런 방구도 없었지요.
이러는 지금 현재의 노동조합이 앞으로는 잘할게요 라고 얘기합니다. 아니 무슨 kt 노동자들이 매맞는 아내입니까? 패고 미안해. 앞으로는 안 그렇게. 앞으로는 잘할게. 이런 거에 또 속아주면은 kt 노동자들도 할 말 없는 겁니다. 그렇게 노동조합 하면서 단물 다 빨아먹고 하니 회사가 잘못하는 거 말도 못하고, 회장이 낙하산으로 와도 헬렐레 여기저기 낙하산이 꽂히고 kt 경쟁력을 갉아먹고 삼 등이 되어도 가만히 있고, 말도 안 되는 구조조정 kt 경쟁력을 해치는 분사를 해도 노사 합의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kt 위원장은 위원장하고 정년퇴직하면 자회사 계열사 가서 돈을 벌게 해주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 결과물이 작년에 구조조정이었고 우리 토탈 영업 티에프의 현실이 된 거 아닙니까? 그래서 회사에서는 일 년에 한 번, 삼 개월에 한 번씩 발령을 내네 어쩌네, 피값이 있네 없네, 괴롭힐 거야 라는 얘기들을 계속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런 싸움을 지금 현재까지 아무것도 하지 않았던 지부장들이 앞으로 하겠다는 건데 말이 됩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면서 믿어달라고 얘기하는데 도저히 용납이 되지 않고요. 자, 마지막으로 일노조 조합원님들께 부탁드립니다. 이번 선거는 좀 잘하세요. 일노조가 선거로 개판 쳐서 이상한 어용이라고 불리워지는 그런 노동조합 뽑아놓으니까 구조조정 합의하고 싸움도 안 하고 이런 거 아닙니까? 아니 제대로 안 할 것 같으면 새 노조로 오든가 선거를 제대로 하든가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들의 현 상황은 일노조 조합은 여러분들이 만든 겁니다. 제발 선거 잘해서 kt 노동자로서 희망을 좀 보고 싶습니다. 희망을 보여주십시오. 그래서 우리 새노조를 피해보게 좀 하지 마세요. 우리 새노조는 잘한다니까. 일노조만 잘하면 돼. 자, 그래서 일노조 여-, 조합원 여러분들 선거 잘 하셔서 새노조한테 일노조도 이런, 이렇게 잘할 수 있어 하는 거 좀 보여주세요. 자, 화이팅 하십시오.